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재밌는 영상 하나를 봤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오토바이 도둑이 오토바이를 탈취하는 영상이었는데요. 근데 그 탈취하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특이하고 무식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게 가능한가? 저게 정말 가능할까? 그런 의문이 생겨서 제가 한번 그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한테는 SCR100 스쿠터가 있습니다. 도둑이 털었던 오토바이는 야마하 시그너스 제품이고요. 공차 중량 120kg. 제가 가지고 있는 SCR100 오토바이는 공차 중량이 100kg는 안 돼요. 아마 90 몇 킬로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도둑이 털었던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면은, 자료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이렇게 오토바이를 들고 튀었습니다. 120kg짜리를 가볍게, 아주 가볍게. 일반 성인 남성이 저렇게 120kg짜리를 저렇게 가볍게 들고 뛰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파워리프터나 뭐 그런 출신은 아니지만 저게 가능한가 궁금증이 생겼어요. 저도 이제 운동선수 출신이고, 그래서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같이 가시죠. 여러분들 오늘 날씨가 정말 진짜 엄청납니다. 홍발이 장난 아니에요. 오늘 요번에 올해 첫눈인데, 야, 아씨 실험해야 되나? 할까 말까 할까 말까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실험할 SCR100 제 오토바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눈보라가 엄청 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들고 이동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 여러분, 잡을 데가 없어요. 잡을 데가. 잠깐만, 이렇게 한번. 와, 그냥 이렇게 들기도 힘들어요.
This is Sparta!
자, 여러분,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요. 실험 결과 그 도둑은 괴물입니다. 제가 타는 이 스쿠터는 공차 중량이 그 도둑이 들었던 오토바이에 비해 무려 30kg나 가벼운데도 절대 들 수가 없어요. 저렇게 들 수가 없어요. 물론 바닥 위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뛰어서 들 수는 있는데 저 영상에서처럼 저렇게 가볍게 들고 튀기는 정말 힘듭니다. 정말 대단한 파워리프터 도둑이에요. 인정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